아버지도 넉넉하지 않으면서 왜 다른 사람들을 돕나요? 농구선수 오스카 치브웨. 오스카 치브웨는 끊임없이 노력하는 야심찬 농구 스타이며 NBA에 입성하게 될 선수이다. 그는 콩고 민주공화국의 가난한 가정에서 성장했고 돌아가신 아버지의 조언은 그에게 깊은 토대를 제공했다. 저는 다른 사람들과 우리 가족을 돕고 싶어요. 하지만 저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죠. 올해 22세인 농구 탤런트 오스카 치브웨는 말한다. 오스카는 콩고의 가난한 가정에서 자랐지만 그의 아버지는 기부와 봉사의 생활 방식으로 모범을 보여주셨고 아들에게도 그렇게 하도록 격려했다. 저는 항상 아버지께 물었죠. 아버지도 넉넉하지 않으면서 왜 모든 사람들을 그렇게 도우려고 하냐고요. 라고 오스카는 회상한다. 그러면 그의 아버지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는 걸 원하신다고 그에게 설명해 주었다. 돌아가신 아버지의 조언. 축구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이며 그의 꿈은 축구선수가 되는 것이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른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것이었죠. 그리고는 깊은 골짜기가 이어졌다. 2012년 롤모델이었던 아버지가 독살당했고 아버지를 죽인 사람은 결코 재판에 회부되지 않았다. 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전에 좋은 말을 많이 해주셨어요. 돌아가시기 30분 전에는 저에게 의자에 앉으라고 말씀하셨죠. 저는 앉았고 아버지는 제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아버지는 어디를 가든지 결코 하나님을 잊지 말아라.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하나님을 잃는 것은 너의 생명을 잃는 것이다. 내가 한 말에 항상 귀를 기울여라. 너는 가족을 돌봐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왜 제게 이런 모든 말을 하는 거냐고 물었고 아버지는 그건 네가 나의 말을 항상 들어주는 유일한 아이이기 때문에 너에게 말하는 것뿐이야 라고 말씀하셨죠. 어쩌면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할지도 몰라. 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오스카의 즉각적인 반응은 불신과 분노였다. 저는 하나님께 화가 났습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물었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나야만 했나요? 선한 사람들이 서로 돕는 것을 진정으로 원하신다면 왜 아버지를 이렇게 빨리 데려가시는 건가요?
왜냐하면 우리 아버지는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왔기 때문입니다. 저는 화가 났지만 하나님과 시간을 더 많이 보내고 하나님께 질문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은 왜 항상 선한 사람들을 데려가시고 나쁜 사람들은 더 오래 살게 내버려 두시는지 더 많이 제게 알려주셨어요. 아버지를 잃은 것은 하나님과의 더 깊은 관계를 위한 촉매제였다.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야. 어쩌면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할지도 몰라. 어쩌면 더 주의를 기울여야만 해. 아버지는 항상 네 삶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해치도록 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은 너의 삶과 꿈에 대해 큰 계획을 갖고 계시기 때문이지. 라고 말씀하셨어. 그리고 또 항상 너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너에게 소망과 좋은 미래를 주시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 다른 사람들은 웃었다. 어머니가 생계를 위해 고군분투하는 동안 오스카는 농구를 더 잘하기 위해 열심히 일했다. 15세 때 그는 고등학교에서 선수로 뛰기 위해 미국으로 왔다. 그러나 성공은 즉시 오지 않았고 오스카는 의심하기 시작했다. 그는 이렇게 회상한다. 저는 가족도 없었고 영어도 하지 못했죠. 우리는 누구와도 소통할 수 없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제가 실패하고 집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사람들은 저를 놀렸어요. 제 코치는 고등학교에서의 처음 2년 동안 저를 한 번도 경기에서 뛰게 하지 않았어요. 그는 너는 우리가 만났던 최악의 선수라면서 행운을 빈다고 말했어요. 저는 코치에게 저는 언젠가 켄터키 팀에서 뛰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들은 웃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성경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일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다. 그는 곰곰이 생각하며 자문했다. 왜 성경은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말하는데 이곳의 모든 사람들은 그곳에 도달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걸까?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을 선택했다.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든 상관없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거야. 내가 실패해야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실패할래.
2021년 1월 웨스트 버지니아 대학교에서 2년을 보낸 후에 오스카는 대학 농구에서 가장 탐내는 편입생 중 한 명이 되었고 꿈의 학교인 켄터키 대학과 계약을 맺었다. 그는 NBA에 한 발짝 더 다가섰다. 그것은 아프리카에 계신 어머니를 돌보고 돌아가신 아버지께 명예를 드리며 하나님이 그를 위해 예비하신 것들을 따를 수 있는 자유를 주게 될 미래이다. 저는 세상을 바꾸려고 노력합니다. 오스카는 이렇게 요약한다. 하나님은 저를 위해 큰 일을 준비하고 계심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 저에게 나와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라. 내가 너에게 매일 새로운 일을 가르쳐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의 꿈은 NBA에서 경기하는 것뿐만 아니라 연설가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을 위해 말하고 싶습니다. 계속해서 그는 자신의 바람을 말한다. 저는 일어서서 많은 다양한 사람들을 돕고 싶어요. 저는 고향으로 가서 돕기를 원합니다. 저의 아버지가 하신 일에 본보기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다른 누군가를 도울 것이며 세상을 바꾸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